네, 안녕하세요, 파트너 여러분. 우아한 형제들 대표이사 김범석입니다. 오시는 길 어렵지 않으셨나요? 다행히 지난주보다는 날씨가 풀렸더라고요. 바쁘게 장사하시는 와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시기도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오늘 이 시간만큼은 정말 와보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배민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고자 하는지 찬찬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2025년 배민 파트너 페스타는 배민 사장님 페스타, 배민 외식업 컨퍼런스를 거쳐 올해로 6번째로 맞이하였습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사장님 대신 파트너라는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왜 배민 사장님 페스타가 아니라 배민 파트너 페스타일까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호칭의 변화가 곧 관계의 변화라 믿기 때문입니다. 사장님이 단순히 배민을 이용하는 분들을 부르는 존칭이라면 파트너라는 이름에는 함께 성장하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올해 배민 파트너 페스타의 슬로건을 우리 가게의 내일을 찾는 항해로 정했는데요. 급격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고 배달의 민족과 파트너가 함께 내일을 준비하자는 뜻을 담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새로운 관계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외식업 시장은 거센 파도 위에 선 것처럼 하루하루가 도전인 것 같습니다. 지난 10월 소비자 물가는 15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고 11월에는 식료품 물가가 작년보다 4.7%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인력난까지 더해지면서 외식업 시장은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러 어려움이 겹친 시기에 많은 변화를 겪으면서 과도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도기 속에서 배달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거나 복잡한 광고 시스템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CS 대응이 늦어 답답하셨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요즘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배달의 민족을 통해 우리 가게가 정말 성장할 수 있을까? 저희도 이 질문을 앞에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파트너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을수록 지금 필요한 변화는 새로운 기능이나 멋진 말이 아니라는 걸 절실히 느낍니다. 그래서 먼저 배민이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변화하고자 하는지 그 다짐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한국어 배달하는 배달의 민족
배차 지연 걸리는 건 저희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하겠는데요.
개선 요청을 했는데 지금 또 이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게 1시간이나 넘게
배달의 민족 주문.
처음 배민이 세상에 나왔을 때 우리는 모두 뜨거웠습니다. 음식이 뜨거웠고 팬덤이 뜨거웠고 무엇보다 파트너와 배민과의 관계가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온기가 식어버렸습니다. 거세지는 경쟁 속에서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했던 순간도 있었고 배민만의 방향성을 보여드리지 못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배달의 민족에 대한 파트너 여러분의 기대와 마음이 예전만큼 뜨겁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이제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배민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되찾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거창한 약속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파트너분들이 매일 마주하는 어려움부터 해결해 나가는 것, 이를 위해 필요한 지원과 기술 투자를 아끼지 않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배민이 집중하고자 하는 변화의 방향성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파트너님이 장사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배민은 그동안 주문부터 배달까지 파트너 여러분의 장사 여정을 함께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생기는 수많은 의사결정은 파트너님들의 몫이었는데요.
앞으로의 배민 2.0에서는 기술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배달의 전 과정을 더 똑똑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가게 운영부터 마케팅, 고객 관리까지 더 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배민 셀프 서비스를 비롯한 파트너형 서비스를 고도화하고 AI 기능을 적극 도입하겠습니다. 장사의 효율을 한눈에 확인하고 빠르게 의사결정하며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성장 기회까지 제안하는 배민 2.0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시대의 흐름에 맞춰 파트너님의 다양한 성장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고객의 식문화와 소비 방식은 더욱 세분화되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배민은 이 변화 속에서 파트너 여러분의 새로운 수요를 선점하실 수 있도록 변화의 흐름을 읽고 그에 맞는 기회를 먼저 제안하는 역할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올해 5월 선보인 한 그릇은 늘어나는 1인 가구와 취향 중심 소비 흐름에 맞춰 가게의 메뉴가 새로운 고객을 만날 수 있는 길을 넓힌 첫 번째 시도였는데요. 단순히 메뉴를 모아 보여주는 것을 넘어 변화하는 식문화 속에서 파트너분들의 매출 기회를 확장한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포장에서 새로 이름을 단 픽업 역시 배달 외에 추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 픽업 서비스를 고도화해 운영 부담을 크게 늘리지 않으면서도 추가 매출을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마케팅 영역에서도 파트너분들의 메뉴가 더 적합한 고객에게 더 높은 효율로 도달할 수 있도록 새로운 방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게의 강점이 고객에게 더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여 파트너와 고객의 마케팅 경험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이처럼 배민은 앞으로도 변화의 흐름은 누구보다 먼저 읽고 파트너의 성장이 식지 않도록 다양한 활로를 만들어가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변화의 파도 속에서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는 파트너입니다. 이 여정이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배달의 민족은 그 한가운데서 여러분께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자 합니다. 잠시 후 진행될 세션에서는 제가 직접 파트너 여러분과 마주 앉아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배달의 민족이 준비하고 있는 변화의 방향을 하나씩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의 내일을 향한 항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범.